1189 누누기도회 756번째 예레미야 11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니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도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많은 악한 음모를 꾸미더니 나의 집에서 무엇을 하려느냐? 거룩한 제물 고기로 내 재난을 피할 수 있겠느냐? 그때에 내가 기뻐하겠느냐? 여호와께서는 그의 이름을 일컬어 좋은 열매 맺는 아름다운 푸른 감람나무라 하였었으나 큰 소동 중에 그 위에 불을 피웠고 그 가지는 꺾였도다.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결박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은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이니라. 예레미야 11장 시 언약을 깨트린 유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는 귀 기울여 들어라. 용광로 불속 같은 이집트에서 너희 조상을 건져냈을 때 주께서는 그들과 언약 맺으셨다. 주께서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그들은 주께 순종하기로 했다. 그러나 너희 조상은 언약을 어겼고 너희도 언약을 지키지 않는다. 너희는 주를 섬기기로 약속하고는 수많은 이방신을 섬기다니 이제 주께서 재앙을 내릴 것이니 어디 이방신에게 도움 청해 보아라.
내가 주의 말씀 전하지 못하도록 내 고향 아나돗 사람들이 모여 나를 죽이려는 음모 꾸미니 주께서 그들을 벌하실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아무렇게나 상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와 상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언약을 따라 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듯이 쇠풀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입니다. 출애굽할 때에 시내산에서 맺은 그 언약, 시내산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 시내산 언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시내산 언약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그러나 결국 또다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포로가 되었고 남왕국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간 저주받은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죠. 하나님은 오늘 본문 3절에서 이 언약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벌을 받지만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그 믿음의 성도에게는 복을 주십니다. 이 언약은 바로 4절 말씀에 나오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명령에 순종하는 자에게 약속한 것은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 구약의 핵심적인 언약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예레미야는 반응을 보입니다. 5절에 보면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즉각 아멘으로 순종하는 이 예레미야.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 9절 10절에 하지 말라고 명하신 것, 이것을 행하면 죄를 짓는 것이죠. 15절에서 17절까지 보면 유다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고 자기 고집대로 행동함으로 그들은 멸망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18절부터 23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앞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하나님 되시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19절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앞길을 예비하시는데도 고난이 예레미야에게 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고난은, 이 어려움은 일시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믿음으로 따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더 큰 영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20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아무리 어려워도 그 어려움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21절에 보니까 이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생명을 취하려고 합니다. 이 아나돗이 어디입니까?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예레미야를 고향 사람들이 배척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하는 그 아나돗 사람들, 하나님은 엄청난 진노를 그들에게 부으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하고 그대로 행할 때 고난은 있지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더 큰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그 길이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따라가면 그 길 뒤에는 하나님의 큰 영광과 하나님의 약속의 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언약을 깨뜨린 유다 백성들과 같이 되지 말고 하나님 언약 백성됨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언약 그 약속이 그대로 그 약속대로 그 복을 받는 주인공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예레미야 11장 함께 부릅니다. 옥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춤추고 내가 너희 하나님 되리로하. 나와 내 조상들 맺었던 그 언약 유다 예루살렘에 알리어라. 나라 성읍수보다 더 많은 우상의 제단 또한 수없이 차려놓고 유다 예루살렘 반역을 했으니 나도 이제 너희 말 안 듣는다.
어찌하여 바알의 분향을 하여서 나 여호와 화나게 하고 있나. 잎들만 무성한 올리브 나무나 그런 너희 모두 다 태우리라. 나는 도살장으로 끌려서 가는 양 내 예언이 싫어서 죽이려네. 열한 저들은 아나돗 사람들 주님 벌하실 테니 참으라네. 오늘 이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 이 언약이 깨지면 반드시 하나님은 거기에 해당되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 이스라엘의 그 어려움과 고난은 결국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성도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여 은혜 속에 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 하나님 계획하신 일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이 언약 백성됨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아무렇게나 상대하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 우리 인간을 상대하시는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 믿게 하시옵소서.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은 저주를 당하는 것, 결국은 하나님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알게 하시옵소서. 자기의 고집대로 행동하고 멸망을 자초하는 자들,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성도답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